이사야가 활동하던 그 당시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완전히 망해버렸습니다. 남유다는 전 국토가 앗수르에 의해서 완전히 초토화되어졌고요. 그래서 밑둥만 남겨놓고 잘려버린 나무 그루터기와 같이 그런 꼴이 되어져 버린 것이 남유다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상하면은요, 다시 재기한다라는 것은 너무나 너무나 힘들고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냐 하면은, 그 잘려진 그 그루터기 같은 데서 한 싹이 나서, 그리고 그 뿌리 같은 데서 한 싹이 나서, 줄기가 나서 결국은 결실하게 되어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싹이 나서 결실하게 되어진다라는 이것이 어떤 의미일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교훈을 깊이 고민하면서 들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의미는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한 인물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지에 대한 말씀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이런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이 이새의 줄기에서 난 싹이라는 것은 우리가 너무나 익히 잘 많이 들어서 알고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십 절 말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요, 십 절 말씀, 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만민의 기치로 쓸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아멘. 여기 보면은 그가 만민의 기치로 쓰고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고 그리고 그가 거한 곳은 영광이다, 그렇게 말씀하죠. 그라는 이 말씀으로 한 인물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 인물은 다른 인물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표현하기를 뭐라고 표현하느냐면 뿌리에서 나는 한 가지 작은 혹은 그 한 싹이라. 여러분, 너무나 너무나 연약하게 태어났고요. 너무나 연약하게 볼품없이 아름다운 것 없이 자란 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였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사야 오십삼 장에는 이 싹에 대해서, 이새의 그 싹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우리 오십삼 장 이 절 말씀, 오십삼 장 이 절 말씀, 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아멘. 이 예수님께서 태어날 때도 연약하게 그 작은 마을 갈릴리, 아 죄송합니다. 그 베들레헴 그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서 말구유에 누였던 분이 예수님입니다. 자라나면은 그래도 좀 자라나면서 좀 크고 좀 풍채도 있고 좀 좋으냐? 아니라는 겁니다. 고운 모양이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풍채도 없습니다. 사람들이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구식이라고는 아무것도 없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자라날 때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영웅들은 태어날 때부터 다릅니다. 석가모니는요, 태어날 때 어땠는 줄 압니까? 제가 보지는 않았지만 경전에 보면 이렇게 적혀 있어요. 불교 경전에 적혀 있는 얘기입니다. 제 얘기가 아니고. 그는요, 태어날 때에 얼마나 컸던지 자연분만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배를 갈랐어요. 배를 가르고 태어났는데 석가모니가 태어나자마자 사방으로, 한 방향이 아닙니다. 사방으로 일곱 걸음을 걷고 오른손으로 하늘을 가리키고 왼손으로는 땅을 가리키면서 외쳤다는 겁니다. 뭐라고 외쳤냐면은 천상천하 유아독존, 그렇게 외쳤어요. 이 말이 무엇이냐 하면은 천상 하늘 위에 그리고 천하 땅 아래에 유아독존이라는 말은요, 오직 나밖에 존귀한 자가 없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은 내가 제일 잘났다라는 겁니다. 하늘과 땅 아래에서 내가 제일 잘난 사람이다. 그렇게 혼자서 외쳤던 사람이 누구라고요? 석가모니입니다.
대단하지요. 태어날 때부터 남달랐습니다. 그래서 불경에 보면요, 태어날 때부터 한 나라를 다스릴 인물이 아니고 천하를 다스릴 인물이라고 불경에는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근데 예수님은 전혀 다른 모습, 흠모할 구석이라고 하나도 없었다. 여러분, 이 배를 가르고 태어나는 것을 뭐라 하죠? 제왕절개라고 하죠. 왜 제왕절개라는 표현을 쓰는 줄 압니까? 이 제왕절개를 영어로 시저라고 얘기합니다. 그 시저라는 것이 다른 게 아니고 로마의 가장 최고의 황제가 누구냐 하면은 줄리어스 시저입니다. 이 시저의 이름을 따서 제왕절개 혹은 시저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이 시저가 태어날 때에 남들보다 컸어요. 크게 태어나가지고 도저히 도저히 자연분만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도 배를 가르고 태어났어요. 그래서 제왕절개라는 표현을 쓰고요. 제왕입니다. 크게 태어났기 때문에 제왕절개라는 표현을 쓰고 시저라는 표현을 써요. 뭔가 영웅들은 태어날 때부터 남달랐다는 겁니다. 크게 태어나고 대단하고 뭔가 다른 모습이었다라고 세상 사람들 다 얘기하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요, 태어날 때에 너무너무 보잘것없이, 자라날 때에 아무런 흠모할 만한 구석이란 건 아무것도 없는, 풍채도 작고요. 저만큼만 돼도 참 다행이었지 싶은데 풍채도 작고요, 흠모할 구석이라고는 아무것도 없는, 못생기고요, 깨재재하고 가난하고 정말 보잘것없고 별 볼 일 없는 사람이 누구였느냐 하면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싹으로서 끝이 나버렸으면은 아무 의미가 없었겠지요. 그런데 그것이 자라나서 뭐가 되었냐면은 결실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뜻을, 온 인류를 구원할 하나님의 그 계획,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비록 작았지만 보잘것없었지만 정말 부족한 것 투성이었지만 결국은 결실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 이 이새의 줄기에서 난 싹이 결실을 했다라는 이 의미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나라였는데 참 북이스라엘은 완전히 망해서 다 흩어져 버렸습니다. 그나마 남유다도 처참하게 처참하게 깨어졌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난 시간 봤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은 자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남은 자들이 돌아와서 이 남은 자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을 통해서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것에 대해서 우리는 지난 시간 보았어요. 여러분, 이 이새의 줄기에서 싹이 나고 그리고 그것이 결실한다라는 의미는 결국은 보잘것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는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의 나라는 끝이 나버리지요. 여러분, 세상에 위대한 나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애굽이 그랬고 앗수르가 그랬으면서요. 그리고 또 바빌론, 그게 대단한 위대한 위인이 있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이라는 대단한 영웅이 있었지요. 그리고 그 이후에 파사 고레스가 있었습니다. 대단한 제국을 만들었습니다. 헬라의 알렉산드, 로마의 시저 같은 위대한 인물들이 있었고 큰 대제국을 만들었지만 지금까지 남아있는 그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의 나라들은 다 생겼다가 결국은 다 사라져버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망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남아있는 자들이 있고 이 남아있는 자들이 주님 앞에 돌아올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해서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것에 대해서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면은 이 보잘것없는 그렇게 연약한 흠모할 만한 것이 없는 아무짝에도 볼 때에 쓸모없어 같아 보였던 그가 어떻게 그런 위대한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그 열매들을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 그에 대해서 이사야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이 절 말씀, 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아멘. 여러분, 보잘것없고 흠모할 만한 구석이 없었던 그리스도였지만 그런데 그 위에 누가 임했다고요? 성령이 그 위에 강림하셨다. 임하시는데 강하게 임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성령이 어떤 분이냐? 거기에 대해서 일곱 가지로 설명을 해놓았어요. 여호와의 영이고 지혜의 영이며 총명의 영이며 모략의 그리고 재능의 영이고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라고 일곱 가지로 설명해 놓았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가장 성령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놓은 구절입니다.
성령은 어떤 분이냐? 거기에 대해서 이사야는 뭐라고 얘기하느냐면은 하나님 여호와의 영이라는 겁니다. 즉 신성을 가지신, 인격을 가지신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성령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성령의 사역은 자신 마음대로 그냥 아무렇게나 하는 그런 사역이 아니라는 겁니다. 반드시 그 성령의 사역의 결과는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으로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 가운데에 성령의 역사도 교회 안에서 때로는 보면 성령의 역사도 있지만 악령도 막 장난을 치고 일을 해요. 어떻게 구별합니까? 너무나 다 간단합니다. 그 모든 역사의 결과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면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의 뭔가 나타내려고 하는 것들은요, 다 악한 마귀의 장난입니다. 성령의 역사는 반드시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입니다. 그리고 또 거기 보면은 다섯 가지로 설명해 놓았지요. 지혜의 영이고 총명의 영이고 모략과 재능과 지식의 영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정확하게 딱 나눠서 설명을 못하겠어요. 모르겠어요. 저는 그 능력이 안 돼요. 지혜랑 총명과 모략과 이걸 어떻게 구별하지요? 그리고 그 재능과 지식, 이걸 어떻게 딱 잘라서 요거는 재능이고 요거는 지식이고 그렇게 다 설명을 못하겠어요. 그런데 하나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분별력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분별하고 가르쳐 주시는 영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탄은 속입니다. 거짓을 합니다. 자기가 세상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지고 있는 것처럼 속이고 거짓말합니다. 빌라도는 너무나 너무나 거만하게 예수님에게 내가 너를 죽일 권세도 있고 살릴 권세도 있는 것처럼 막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권세를 주지 않으면 절대 나를 죽일 수 없다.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요, 하늘의 참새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세상은 자기가 무슨 대단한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속이고 거짓을 말합니다. 사탄은 야, 너 내게 절을 해. 그러면 내가 이 천하 모든 걸 다 줄게. 천만에요.
사단은 거짓을 말하지만요, 그것을 분별하는 하나님의 영은요, 그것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지혜를 주시고 그 총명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이 정의이고 무엇이 공의이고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분명하게 드러내는 겁니다. 우리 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 삼 절에서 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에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리라. 아멘. 여기 보면은 사람들은요, 모든 것을 판단할 때 어떻게 판단합니까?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합니다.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합니다. 즉 다시 말하면은 사람은 외모로 사람을 판단합니다. 그리고 귀에 들리는 대로 한다는 것은 누가 옆에서 막 말하면요, 그게 전부 다, 다 참인 줄 알고 그냥 그거 그대로 믿고 그냥 그렇게 판단합니다. 그러면은 가장 손해보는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요, 가난한 자, 약한 자, 힘없는 자, 특히나 겸손한 사람, 교만하게 자기를 막 드러내는 사람들은요, 손해보지 않습니다. 가진 사람들은 손해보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워지는 거예요. 근데 사 절에 보면은 그 성령의 능력으로 일을 하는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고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한다. 그렇게 말씀하지. 여러분, 가난한 자와 겸손한 자만 판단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가난한 자의 입장에서, 겸손한 자의 입장에서 그냥 단순하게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만이 아니라 공의와 정직함으로 판단해서 손해보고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그렇게 심판하시는 주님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그의 입술에는 세상을 치는 능력과 권세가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는데요. 어떻게 이루어 갑니까? 우리 구 절 말씀 또 같이 읽습니다. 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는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마지막에 결론적으로 하는 얘기가 무엇입니까? 거기에는 모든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다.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높은 산들도 있고요, 낮은 산들도 있고요, 잘난 사람도 있고요, 못난 사람도 있고, 큰 소리 치는 사람도 있고, 가진 많은 것을 가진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다에 물이 가득 채워지면은 그 속에 높고 낮음이 무슨 소용이, 소용이 있습니까? 보이는 것은요, 물밖에 없습니다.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는 어떠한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다 똑같습니다. 잘났고 못난 것 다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것 같은데 결국은 여호와를 아는 지식으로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가득히 덮여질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 그리고 그 나라는 함께하는 나라입니다. 우리 육 절 칠 절 말씀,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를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 장난 젖된 어린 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아멘. 여기 보면은 어린 아이와 독사가, 그리고 염소와 곰이, 어린 양과 표범이, 어린 송아지와 사자가, 약한 것과 강한 것이 그냥 함께 어울려서 그냥 사는 이 하나님의 나라.
서로 해하지도 않고 서로 상함도 없고 높은 것도 없고 낮은 것도 없고 잘났다고 막 큰 소리 치는 사람도 없고, 이것이 하나님의 만들어갈 하나님의 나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여러분, 다 못났고 못난 사람들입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아들도요, 너무나 못난 사람들이었어요. 못난 사람들이 아니라 못난 사람이었어요. 흠모할 만한 구석이란 건 하나도 없는 분이 우리 주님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이 세상에서 수많은 하나님의 역사들을 만드셨고요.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십자가를 지시고 그 온전한 하나님의 뜻을 구원을 이루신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중요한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성령을 물붓듯이 부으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우리를 통해서 또 함께 계속 이루어 나갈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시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나라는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교회 안에는요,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다 함께 모여 사는 것 같은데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다 덮여질 때에 누가 잘났고 똑똑하고 상하고 해야 없습니다. 그냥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함께 살아가는 하나님의 공동체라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함께하며 능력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끔씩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내 부족한 거 한두 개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마음 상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거든요. 세상에 다른 사람들은 다 있는데 왜 하나님 내게 이것 하나 없습니까? 그것 때문에 좌절하고 낙심해요. 근데 그게 능력입니다. 오늘 새벽에 제가 또 말씀드린 말씀도 있는데, 여러분 출애굽기를 보면 출애굽기 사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는 애굽에 보내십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지도자가 누구냐 하면 모세입니다. 그런데 모세에게는 지도자로서 가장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뭔 줄 압니까? 장애가 있었어요. 모세의 장애, 그러니까 여러분 잘 안 떠오르지요. 치명적인 장애가 뭐냐면 말을 못합니다. 입술이 둔해요. 남들 앞에서 말을 유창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야, 입을 만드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벙어리를 만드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눈을 밝히시기 보이게 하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맹인을 만드신 이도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다 계획이 있고 뜻이 있어 만들었어요.
내가 너희의 입술에 함께 하겠다. 그런데도요, 모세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세요. 지도자가 되겠다고 하는 사람이 말 못하고 어떻게 지도자가 됩니까? 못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야, 너 말 잘하는 형 아론 있지 않느냐? 그를 통해서 너는 하나님같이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 각자 못하고 부족한 것들이 있도록 만들어 놓았어요. 그런데 그 부족한 것을 두러, 주위에 둘어보면은 함께 할 또 하나님의 하나님의 동역자들을 다 함께 불러 모아 놓았어요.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합쳐져서 거룩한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모세가 완전한 완벽한 그런 사람 아닙니다. 만약에 완벽했으면 혼자 일 다 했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부족했기 때문에 아론이 필요했고요, 훌이 필요했고요, 함께할 장로 백이십 명이 필요했고요. 이 사람들과 함께함으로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두 가지 중요한 선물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성령이고요. 성령을 우리에게 물붓듯이 부어주셨어요. 하나님을 경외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셨어요. 그리고 그것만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또 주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교회입니다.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함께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면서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게 하셨습니다. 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성령이 주시는 능력 가운데 하나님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